어, 먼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을 이렇게 멋진 장소에서 그리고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 시작할 수 있고 이런 스피치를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 어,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어, 탑 스폰서님 그리고 많은 다이아몬드 이상 리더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어, 저는 어릴 적부터 되게 꿈이 많고 하고 싶은 것이 많고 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그런 것들이 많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하고 싶은 사, 어, 되고 싶은 사람 그리고 닮고 싶은 사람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어, 직접 써서 거울에 붙여두고 그리고 또 갖고 싶은 거나 가고 싶은 장소의 사진들을 어, 벽에 붙여두곤 했었는데요. 어, 스무 살이 넘으면서 어, 제가 이제 어머니 아버지를 떠나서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그때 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 생겼는데 뭐였냐면 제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능력이 생겼어요. 그런 걸 철든다고 하던데 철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철든 저는 어, 그때부터 제가 할 수 있는 상한선, 기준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준 안에서 생각하고 그 기준 안에서 꿈꾸고 그 기준 안에서 뭔가 꿈꾸는 일들을 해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원했던 것, 그 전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잊거나 또는 어, 까먹고 살아가는 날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스물네 살 때 졸업을 하고 들어와서 처음 암웨이를 만났습니다. 그때 만났던 암웨이는 제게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어, 어머니께서 받으시는 보상 그리고 암웨이에서 주는 그런 인정이나 보상 같은 것들이 너무나 멋져 보였지만 제가 할 수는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스페인을 갔다가 오게 되면서 어, 어머니 덕분에 어, 암웨이 육십 주년의 행사에 가게 됩니다. 그때 암웨이의 비전을 다시 보고 어, 암웨이 비전을 받, 받지만 저에게는 객관적인 그런 저 스스로만의 암웨이, 와이 암웨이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얻었던, 제가 가지, 어, 제가 했던 방법은 책을 읽는 것, 그리고 어, 음원을 듣는 거였어요. 책은 특히 창립자 책, 그 창립자 두 분의 책을 많이 읽었던 것 같은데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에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누구든지 꿈꿀 수 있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는 그 이야기가 제 가슴을 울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성공 스피치들을 들으면서 어, 성공하신 리더님들의 스피치가 저에게 뭔가 할 수 있다, 그리고 뭔가 하고 싶다를 넘어서서 내가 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가 되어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어, 암웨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렇게 시작한 암웨이 사업은 저에게 진짜 꿈을, 어, 꿈을 이룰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되었습니다. 저의 오늘 제목이 뭐냐면 어, 한국을 살아가고 있는 이십 대들의 이 꿈꾸는 자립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오늘 스피치를 하겠다고 했는데 그랬던 이유가 어, 저 혼자 공민경이라는 한 사람의 뭔가 자립이, 이십 대로서의 자립이 아니라 한국에 있는 모든 어, 어, 누구든지 이십 대라면 꿈꿀 수 있는 자립의 수단으로 저는 암웨이가 적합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어, 한국의 이십 대 하면 혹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한국에 있는 이십 대들이 어, 진짜 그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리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안다면, 그 수단이 있다면 정말로 잘 해낼 수 있는 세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저희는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란 세대입니다. 그리고, 어, 가장 많은, 어, 집안의 중심이 저희의 교육이었고, 그랬기 때문에 가장 많은 기회를 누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가장 열정적이고 창의력 있는, 아까 보셨죠? 춤추는 거. 열정적이고 창의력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럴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암웨이 사업이 진짜 자립을 이루어낼 수 있는 수단으로서 이십 대에게 가장 올, 맞을 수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암웨이를 스물여덟에 다시 접하고, 그리고 이글, 이글드림 시스템, 이글드림 그룹 시스템 안에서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감사한 일인데요. 특히나, 어, 같이 사업을 너무나 즐겁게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함께 성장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그 모습 속에서 진짜로 서, 서로를 응원하는 저희 암웨이 이글드림 그룹의 영리더의 또 다른 이름인 이글렛 리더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짜 감사한 것 같고요. 그게 저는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하고 이글드림 그룹을 만난 게 제가 인생에서 세 번에 가질 수 있는 기회 중에 하나라고 자부합니다. 어, 이 기회를 진짜 꽉 잡고 이천이십 년 가장 반짝반짝거리는 성장으로 리더님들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